아크네스 마루는 강쥐 콜라보. 이번에 아크네스에서 트러블 민감성 피부를 위해 마루와 함께 이렇게 귀여운 콜라보 키트를 출시했어요. 키트 구성품은 아크네스 포밍 워시와 모공 클리어 젤 클렌저, 삼 초 진정 스팟 패치 이렇게 들어있는데 여기에 또 짜잔! 이렇게 귀여운 마루 얼굴 키링과 파우치도 같이 들어있어요. 디자인도 각각 두 종류가 있는데 올리브영에서 아크네스 마루는 강쥐 콜라보 구매 시 랜덤으로 증정된다고 하네요. 둘 다 너무너무 귀엽죠? 이제 제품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젤 클렌저. 이렇게 비타캡슐이 포함된 수분 가득한 젤 제형의 클렌저인데 물에 사르르 녹는 비타캡슐이 자극 없이 촉촉하게 클렌징해줘서 세안 후에 피부가 더 좋아 보이는 클렌저입니다. 그리고 포밍 워시는 부드럽고 푹신한 크림 거품 제형의 클렌저인데 피부 마찰이나 자극 없이 클렌징되어 트러블 민감성 피부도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 산뜻 촉촉한 클렌징 폼이에요. 음, 향도 너무 좋다. 마지막으로 삼 초 진정 스팟 패치는 삼 초 성분이 트러블을 진정시켜주고 초슬림 무광 패치로 트러블을 티 안 나게 진정 및 커버해준다는데 투구하기 딱인 마루 얼굴 패치도 같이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번에 나온 마루는 강쥐 콜라보 제품 진짜 귀여우니까 품절되기 전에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자!